네, 안녕하세요. 이임TV입니다. 네, 오늘 간만에 코스피 지수가 약간 조정을 보였죠. 오늘 뭐 22포인트 하락해가지고 3000포인트를 돌파를 못하고 종가에 2968포인트에 마감을 했네요. 코스닥 지수도 4포인트 하락해가지고 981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도 오전장에는 지수가 뭐 한 20, 30포인트 올라가지고 3000포인트를 완전히 돌파를 했었는데, 네, 미국 선물도 좀 빠지고 또 그동안 많이 올라온 것도 있고 해가지고 약간 조정을 보이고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뭐 개인이 받쳐가지고 지수 하락을 방어를 한 것 같습니다. 개인이 자그마치 2조를 넘게 매수를 하고 외국인이 6,600억, 6,690억을 매도하고 기관이 1조 3,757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뭐 코스닥 시장에서도 개인만 3,879억을 매수했네요. 그리고 외국인이 1,128억을 매도하고 기관도 2,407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네, 선물시장은 기관만 3천억 정도 매수하고 개인하고 외국인이 좀 매도를 했네요. 원래 이 정도 팔면 지수가 엄청나게 빠져야 되는데 개인들, 개미들의 힘이 엄청납니다. 그동안 올린 것도 개미들이 올린 거거든요. 지수를 계속 팔잖아요. 외국인하고 기관은 개미들만 사고. 예전에는 이런 현상이 이뤄지면 지수가 하락장에서나 있는 현상인데 지금은 뭐 반대가 됐어요. 반대가. 외국인하고 기관이 팔면 지수가 계속 하락하는 장에서 나오거든요. 그게. 근데 요즘에는 그런 게 맞질 않습니다. 만약에 공매도만 없어진다면은 지수가 뭐 3000포인트가 아니라 계속 또 갈 것 같아요. 근데 뭐 사실 공매도 같은 건 없어져야 되는데 없는 게 낫죠. 없는 게. 그 개인들이 손해잖아요. 개인들이. 개미들만 공매도를 못하기 때문에 개인들이 손해를 보는 겁니다. 네, 오늘 종목을 좀 살펴보면은 한미약품이 어제 시간에 상한가를 쳤는데 아침에 급등이 나와가지고 급등 출발한 다음에 조금 올라간 척 하다가 쭉 밀렸죠. 음봉 나와 끝났는데 시간의 상한가 호재 떠가지고 시간의 상한가 치면은 매도하는 게 거의 맞아요. 절반 그 시가의 절반 매도하고 상한가를 못 치면 전량 매도하고 이런 게 맞습니다. 한미 사이언스도 마찬가지라겠죠. 네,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했는데 오늘 9만원 넘게 시작해가지고 96,000원까지 올라갔다가 결국에는 8만 4,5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73,000원대부터 매수해도 된다고 했는데 조금 빠지다가 올라갔죠. 73,000원부터 벌써 9만원 아침 오늘 동시호가만 매도했어도 벌써 거의 2만원 가까이 수익이 난 겁니다.
한미약품도 네, 여기에서 34만원대 매수 가능하다고 했는데 눌림목 줄 때 매수하라겠죠. 네, 조금 더 밀렸다가 오늘 급등이 40만원을 돌파했죠. 40만원을. 이 종목은 뭐 장기로 보면은 네, 50만원까지, 네, 50만원까지 충분히 가능하다고 했는데 최고가가 80만원이에요. 80만원이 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5, 60만원까지는 네, 장기적으로는 보여집니다. 네, 몇 번 얘기했지만은 한미약품하고 한미사이언스는 네, 그 신풍제약하고 씨젠마냥 지는 애가 아니라 이제 지금 뜨는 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좀 올라왔어도 잡아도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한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급등이 나오면 또 조정도 보일 수가 있고 또 기간 조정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가에 네, 추격 매수는 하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올라갈 때는 밑에서 산 사람들의 영역이에요. 그리고 단타에 자신 있는 사람들, 들어가서 치고 나오는 거지. 여러분들이 네, 더 올라가겠지 하고 들어가는 건 네, 이건 잘못된 겁니다. 네, 그리고 셀트리온 3사는 지금 급등이 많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네, 기간 조정에 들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가면은 좀 지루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또 좀 빠질 수가 있으니까 손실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들어갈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네, 조금 늦었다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좀 빠질 때 기다렸다가 네, 좀 더 내려오면은 매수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삼성제약이 대박이네요. 삼성제약이. 관심 종목에다 딱 10만원 뒀는데 추천을 못했어요. 제가 여기서 들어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보고서를 심어놨는데 올라갈 때 눌림목 줄 때를 못 보고 계속 지켜봤어야 되는데 올라갔을 때 봐가지고 추천을 못했는데 생각을 엄청나게 가네요. 삼성제약이. 이 삼성제약이 가니까 네, 젬백스도 올라갑니다. 네, 삼성제약 지분이 거의 젬백스 관련주가 다 있기 때문에 젬백스도 네, 젬백스도 덩달아 급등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도 뭐 꿈틀거렸잖아요. 네, 삼성제약만큼 많이 올라가진 않아도 그 덕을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삼성전자가 내려오면 이런 거 좀 푹 빠져요. 그러니까 있는 분들은 네, 매도하는 게 정석입니다. 근데 우리 HLB는 오늘 내려갔죠. 어제 뭐 양봉이 쫙 나와가지고 생각 같아서는 엄청 갈 것 같은데 오늘 또 죽였잖아요. 호재가 오늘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가지를 못했습니다. 오늘 뭐 보니까 뉴스에서 네, 호재가 나온 것 같은데 HLB가 오늘 거래량은 좀 따로 줬는데도 불구하고 네, 올라가지 못했어요. 빠지고 시작해가지고 네, 결국은 좀 더 빠지고 네, 마감을 했네요.
이래가지고 HLB는 쭉 올라가서 10만원 넘으면 일단 매도 들어가야 된다겠죠. 네. 9만원 깨졌을 때 매수하고 10만원 넘으면 매도 들어가고 분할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한 번에 다 팔기 뭐하면. 네, 오늘은 세 종목을 단타해가지고 세 종목 다 성공을 했네요. 한 종목은 14% 보고 팔고, 한 종목은 11%, 한 종목은 1.4% 수익을 내고 매도를 했습니다. 총 수익률이 11.47%. 네, 금액은 뭐 엄청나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1000단위가 넘어가야 되는데, 금액은 미공개입니다. 보통 하루에 단타를 많이 하면 한 번 정도밖에 안 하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세 번을 했네요. 세 번을. 네 번, 다섯 번도 할 수 있었는데, 네, 두 번은 제가 미적거리다가 놓쳤습니다. 오늘 네, 명문제약이 아주 좋아가지고 오늘 들어가려고 했는데 못 들어갔어요. 어제 이걸 봤으면은 단타로 추천했을 건데 6,800원 찍고 어제 뭐 1,000원 올라왔거든요. 7,800원에 끝났는데 조금 좀 빠지면 단타 추천하려고 했는데 빠지질 않고는 올라갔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엄청 9,600원까지 올라갔는데 오늘 8,200원에 매수를 몇 번 망설이다가 안 했더니 쫙 올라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종목은 오늘 포기를 했습니다. 이걸 들어갔으면 수익이 오늘 네, 엄청나게 많이 났는데 네, 이 종목에서는 실패를 했네요. 제일 좋은 종목에서 실패를 했네요. 거의 뭐 20% 넘게 장중에 올라갔었는데 다시 내려오면은 여러분들 7,000원까지 내려오면은 단타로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안심 종목 성안이 급등했죠. 340원 할 때 매수해도 되느냐고 물어본 분이 있는데 제가 하라고 했는데 오늘 수익이 많이 났을 겁니다. 거의 뭐 상한가 근처까지 갔었는데 네, 마감은 8포인트 상승한 네, 378원에 마감을 했네요. 딱 차트가 좋잖아요. 차트가 아주 딱 그 매수 시점이 여기도 바닥이고 여기도 바닥이고 딱 왔잖아요. 이럴 때 딱 들어가면 수익이 그냥 편하게 나는 거거든요. 3,400만 원씩 잡았으면 그냥 돈 1,000만 원 그냥 먹는 거죠. 네. VI 딱 걸렸을 때, 네, 매도를 하면 되는 겁니다. 뭐 안심 종목이 다 뭐 엄청 올라가니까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떤 거를. 네, 그리고 오스테오닉이 또 한번 급등이 나왔어요. 오스테오닉이. 다시 내려오면은 여기 매수하라겠죠? 3,000원. 예, 3,000원 깨지면 무조건 매수해야 되고, 네. 저도 오스테오닉을 어제 매수해가지고 3,070원에 오늘 뭐 3000 VI가 네, 3,400원에 썼는데 3,400원에 매도를 해놨는데 VI가 걸리면서 안 팔렸어요. 그리고 VI가 풀리면서 팔렸는데 3,425원에 네, 팔렸네요. 내놓긴 3,400원에 내놨는데, 그리고 3,500원 찍고 결국에는 3,260원에 네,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네, 10몇 퍼센트 수익을 하나 본 거예요. 여기에서 오늘 아침에 들어갔나 어제 들어갔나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3,070원에 들어갔으니까 네, 3,070원 어제 종가에 들어갔나, 하여튼 여기서 그 매도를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 딱 400원까지 갔을 때 들고 계신 분들이 카톡이 자꾸 오는데, 제가 카톡을 주면 이게 벌써 풀려가지고 VI가 내려가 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절반은 VI 걸리면 팔으라고 했잖아요. VI 딱 걸리면은 내려갈 확률이 80%가 넘어요. 쫙 올라가는 종목은 별로 없습니다. 간혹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간다 생각하고 무조건 절반은 매도하고 절반은 또 지켜보다가 아니다 싶으면 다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쭉 뻗고 올라가면 그냥 들고 있고, 다는 못 먹어요. 여러분들이 다 먹으려고 하니까 수익을 못 보는 거예요. 진짜 고수들은 2, 3% 보고도 매도한다고 했잖아요. VI면 10%거든요. 엄청난 겁니다. 어차피 장기가 아니라면은 빨리빨리 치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주식은. 뭐 장기로 가져갈 사람은 뭐 6,000원까지 따블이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들고 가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화천기계가 2,680원에 마감을 했네요. 화천기계 여기에서 무조건 잡으라겠죠? 마음 편하게 잡으라겠습니다. 2,520원에 잡으신 분도 있고 2,600원 초반에 잡으신 분도 있는데, 이 종목은 뭐 고점이 3,000원에서 3,500원 사이니까 여기서 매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호재가 떠가지고 뭐 쭉 뻗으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은 원래 적정 주가는 이 종목이 7,000원짜리거든요. 7,000원짜리인데 뭐 7,000원까지 언제 갈지 알아요. 이렇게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일단 올라가면 매도를 해야지. 3,000원에서 3,500원 사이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면 됩니다. 완전 리딩 수준이네요. 네. 네, 그리고 성도 ENG도 안심 종목이라고 했죠. 4,000원대, 이쯤 얘기한 것 같은데 5,000원까지 올라가 있네요. 5,000원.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1,000원 올라갔네요. 1,000원. 그러니까 25% 올라간 거죠. 25%. 상한가 한 번도 안 되는데 여러분들 하루에 급등해가지고 뭐 거의 20% 올라가면 매도해야 되는 거예요. 엄청난 수익입니다. 두 달 기다려가지고 그거밖에 못 먹는데 여러분들 하루에 그렇게 움직인다. 그러면은 얼른 매도하고 나와야 되는 겁니다.
삼성제약만 계속 상한가 치고 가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걸 로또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런 걸 10년, 20년 주식에도 네, 먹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바라고 맨날 안 챙기면은 못 챙깁니다. 네. 그런 건 바라지 말고 여러분 수익 주면은 네, 빨리빨리 챙길 건 챙겨야 됩니다. 네, 안심종목 수산 INT도 오늘 상한가를 쳤네요. 수산 INT. 네. 만원대, 네, 만원대 잡았으면은 17,650원. 네, 수익률이 상당하잖아요. 네, 이 종목도 안심 종목이라고, 제가 관심 종목에 심어놨는데 오늘 아직 급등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즈미디어가 엄청 올라갔죠. 이즈미디어 3,000원 할 때 추천을 많이 했던 종목인데, 네, 잘 안 움직였어요. 이 종목이 한동안 여러분들한테 아주 조금 힘드는 시기였었는데 이때가. 그래서 한 번씩 가끔 튀고 올라갈 때 매도를 해가지고 수익을 몇 번 본 종목이에요. 이 종목이. 결국에는 네, 대박을 주고 있죠. 거의 뭐 조금만 올라가면 200%, 네, 거의 뭐 3배가 올라가네요. 3배가. 300%죠. 300%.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주식은 여러분들이 안심 종목은 농사를 져야 큰 수익을 보는 거예요. 큰 수익을. 이런 종목이 거의 다 결국엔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남들이 안 쳐다볼 때, 네, 그런 데 들어가가지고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농사를 지려면은 여러분들이 씨앗이 많아야 되는데, 네, 논밭도 큰 게 있어야 되고, 그래야지 농사를 많이 짓는데, 그게 별로 없기 때문에 농사 짓기가 힘든 겁니다. 여러분들이 1억 가지고 한 달에 1,000만 원씩 번다고 해도 1년 내내 벌어봐야 1억 2천인데, 1억을 만약 이런 종목을 사놓고 농사를 지면은 만약 1년 기다린다고 해도 2억을 버는 거예요. 지금 파는데 2억을. 농사의 위력이 엄청난 겁니다. 농사의 위력이. 한 달에 1,000만 원씩 컴퓨터 앞에서 고생 안 하고 그냥 씹어놓고 그냥 컴퓨터 킬 것도 없이 내비두면 한 몇 개월 있다가 켜보고 켜보고 하면은 가끔 그 회사는 이상 없는가 그거 점검이나 하고, 농사로 얘기하면 이제 벌레는 먹지 않나 이런 거나 보고 가끔 뭐 한 달에 한 번씩 점검하면서 지켜보면 이렇게 올라갈 때, 네, 한 200포인트, 300포인트 봐가지고 분할 매도 들어가면은 5배, 10배도 먹는 거거든요. 1억 가지고도 2억, 3억, 뭐 10억씩도 버는 거거든요. 우리 바이오 같은 경우는 10억을 벌겠죠. 1억 가지고 한 달에 1,000만 원 벌어도 엄청 버는 건데 농사를 못 따라갑니다. 농사를. 그래가지고 그 주식 농부가 700억, 1000억씩 버는 겁니다. 주식으로. 여러분들도 돈이 어느 정도 되면은 단타는 조금씩만 하고 농사를 지어야 돼요. 농사를. 그러면 종목을 볼 줄 알아야 되죠. 종목 볼 줄 모르고 농사 짓다가는 그거는 뭐 바로, 네, 거의 깡통입니다. 깡통. 모르면 농사 지면 절대 안 돼요. 농사 질 줄 모르는 사람이 농사 지면 농사 망칩니다.
장기 투자에 의미가 없어요. 장기 투자에. 뭐 올라간 종목이 한두 종목이 아니라 이 정도만 하고, 그리고 태평양물산, 네, 태평양물산 고점에 2,100원에 잡으신 분들 올라가면 매도하라고 했잖아요. 오늘 2,100원에 시작했는데 거의 매도를 했어야 됩니다. 고점에 잡으신 분. 저점에 여기서 1,800원대 잡으신 분들도 수익이 많이 나잖아요. 수익이. 항상 저점에 잡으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났고, 이때 쫓아와서 잡으신 분들은 오늘 매도를 했어야 되고, 네, 그런 식으로 대응해야 됩니다. 매도해놓고 다시 또 내려오면은 여기서 치고 올라갈 확률보다는 내려갈 확률이 높다고 했잖아요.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런 데서 잡으면은 올라갈 때 절반만 매도하고 절반 들고 있고 하면 계속 수익을 내는 거예요. 재밌잖아요, 주식이. 근데 높이 잡아놓으니까 빠지면 손실 봐가지고 어떻게 하나 하고, 올라가면 본전에 팔아야 되고, 네, 그런 겁니다. 매수 시점이 중요한 거예요. 매수 시점이. 또 종목을 볼 줄 모르면 아무리 매수를 잘해도 또 더 빠지기 때문에 또 소용이 없고, 뭐니 뭐니 해도 종목을 볼 줄 알아야죠. 서연이화도 오늘 네, 8,000원까지 갔었죠. 네, 7,000원 초반대 오면 매수 가능하고 8,000원 넘어가면 매도, 네, 가능하다겠는데 한동안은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것 같습니다. 한동안은. 원래 이 종목이야 뭐 장기를 보면 15,000원 이상 갈 종목이라고 했는데, 언제 갈지는 모르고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네, 그 농사질 여력이 없는 분들은 단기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네, 이건홀딩스는 여기서 한번 탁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오늘 음봉이 나와버려요. 지수가 좀 밀린다고 겁먹고 또 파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음봉이 나와버려요. 네. 좀 고점에 단타 한번 성공하고 또 약간 고점에 잡으니까 약간 손실을 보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고점에 들어가면은 손실 보기가 쉽습니다. 여기서 들어갔으면 수익이 났죠. 여기서 들어갔으면. 만약에 빠진다면, 네, 없는 분들은 매수 가능하고, 올라가면은 여러분들이 있는 분들은 수익이 나면은, 네, 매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도 안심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크게 염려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모베이스 전자는 오늘도 급등했죠. 네, 고점을 돌파를 했는데 뭐 3,000원 가까이 올라왔어요. 장중에는 3,000원 가까이 모베이스 전자. 네, 이 종목도 네, 서연이하고 마찬가지로 밑에 왔을 때 2,000원 초반대 잡았으면 수익이 많이 나잖아요. 네, 안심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1,300원대 여기에서 추천한 거죠. 여기에서 더블, 딱 더블 더 나왔네요. 더블이 고점으로 치면은 종가로에도 더블이 나왔잖아요. 100% 수익이 난 겁니다. 여러분들이 100% 수익 내려면은 삼성전자나 다른 종목은 네, 몇 개월 들고 있어야 되는데 안심 종목은 불과 네, 두 달 만에 100% 수익이 났습니다.
여기서 추천을 했는데도 그 며칠 안 올라간다고 그 리딩 들어온 분이 리딩 안 한다고 그만뒀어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네, 그런 분도 있는데 이게 수익을 많이 내주잖아요. 이렇게 수익을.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은 주식 하지 말아야 됩니다. 네. 아유, 회사에서 일을 해도 한 달 내내 일해야 월급 나오는데 한 달을 기다리고 일을 해야 월급이 나와요. 근데 그냥 뭐 사놓고 일도 안 하고 그냥 어떻게 한 달도 못 기다리고 일주일도 못 기다려가지고 돈을 벌었네 못 벌었네 판단하면 됩니까? 안 되지. 그런 분들은 네, 주식을 하지 말아야 돼요. 주식은 사놓고 좀 기다리고 좀 빠질 수도 있는데 사가지고 조금 빠진다고 해가지고 뭐 실패한 것 마냥 그렇게 비관적으로 얘기하고 또 올라가면 또 금방 뭐 부자 된 것처럼 뭐 이렇게 흥분하고 이러면은 주식에서 돈 절대로 못 법니다. 주식은 평정심을 가지고 내려갈 수도 있고 네, 올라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내려가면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 그걸 생각해야지. 내려갔다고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종목을 잘못 사놓으면 그랬죠. 믿을 만한 종목을 사놓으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오늘 지수가 밀리니까 현대제철도 네, 오늘 음봉이 나왔어요. 지수가 밀리면 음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올라간 것도 있고 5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아직은 뭐 내려간 거라고 보지 말고 좀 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OCI도 마찬가지죠. 오늘 3% 네, 5일선 딱 지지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 지수가 만약에 빠지지 않았어도 네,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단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빠졌어도 네, 그 밑에 잡으신 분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걱정되면은 절반 매도하고 절반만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 롯데 지주는 오늘도 올라갔죠. 장이 좀 안 좋은데도 올라가잖아요. 그동안 기간 조정 오래 했기 때문에 네, 이제 힘을 받고 네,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 기간 조정이 이게 보통 길게는 뭐 3개월까지 가기 때문에 뭐 지금 뭐 이제 한 달 반 됐네요. 한 달 반. 한 달 반 됐기 때문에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고, 그건 몰라요. 그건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알고 대응하면 됩니다. 기왕이면 내릴 때 이런 때 들어가야 돼요. 이런 때. 이런 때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때. 지금 이거 올라갔을 때 들어가면 또 이렇게 내려가면 손실 볼 수가 있거든요. 항상 주식은 저 주식을 살려고 마음을 먹었다 그러면 기왕이면 빠질 때, 음봉 나올 때 그때 들어가는 게 훨씬 유리한 겁니다. 네, 주식은 여러분들이 네, 조금만 알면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제가 그 얘기를 했지만은 100종목을 거래를 해도 100종목 다 수익 내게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욕심만 안 버리고 잘 하면은 네, 주식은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첫째, 네, 알고 해야 됩니다. 뭘로 가면 절대 안 돼요. 주식은 알고 해야 되고, 그렇다고 주식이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어렵게 가리키는 전문가한테 배우면 어려운 겁니다. 어제 유튜브에서 조금 전문가라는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그 28살 때 책을 썼다는 거예요. 28살 때. 지금 보니까 주식을 모를 때 책을 썼대요. 그리고 그 주식, 지금 조금 그분이 주식을 알죠. 지금은 알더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마인드가 저하고 좀 비슷한데, 그 예전에 썼던 책을 지금 자기 이제 그분 유튜브 하는 분이라 구독자분이 좀 보게 좀 뭐냐고 물어보니까 그거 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생각하니까 자기가 주식을 모를 때 썼다는 겁니다. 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식 책이라는 게 서점에 있는 게 그 쉽게 얘기해서 조금 안다고, 주식에 대해서 조금 안다고 쓴 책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책을 봐도 진짜 그 월가의 영웅들이 쓴 책을 봐야 됩니다. 워런 버핏이 쓴 거, 피터 린치가 쓴 거, 그런 걸 책을 봐야 돼요. 그런 걸 봐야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런 월가 영웅들이 쓴 책에는 차트 뭐 이런 거, 그런 거 없어요, 별로. 뭐 기술적인 분석 이런 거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심리에 대한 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거 포괄적으로 그런 게 나오지, 그 주식에 대해서 조금 아는, 네, 쉽게 얘기해서 그 하수라고 봐야 되죠. 하수. 네, 하수인데 자기가 고수인 줄 알고 쓴 책 있죠. 네, 그런 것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조금, 네, 머리가 아픈 겁니다. 네, 다음 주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네, 그 오프라인 교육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네, 해보고 싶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뭐 교육을 받으시면 종목도 주고 하니까, 네, 교육비는 여러분들이 후원한다 생각하면 돼요. 사실 뭐 5단 벌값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부담 없을 겁니다. 또 벌어주잖아요. 또 해가지고 그거 제대로 하려면은 그 여러분들이 최소한 종목 보는 눈은 있고 해야지, 주식은 그냥 하면 깨지는 거예요. 그 별거 아닌 것도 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그 교육 받는데 뭐 600씩 받더라고요. 600씩 딴 데. 그런 사람 어떻게 가르치는지 모르지만은 뭐 1,500만 원 뭐 내고 받은 사람도 우리 교육받고 간 사람 중에 얘기를 하는데 어디 PC방 같은 데를 끌고 가더래요. 그래가지고 차트만 좀 얘기하고 그 차트만 좀 보고 왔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주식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도 교육을 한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 모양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잘 진짜 그분이 진짜 고수인지, 네, 제대로 주식을 하는 분인지 여러분들이 그 검증을 하고 받아야 됩니다. 잘못하면 여러분들 뭐 실력도 늘지도 않고, 그리고 여러분들 교육비만 날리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뭐 교육 받으면 또 종목 해가지고 벌어주죠. 네. 얼마나 좋습니까? 또 반 리딩도 해주잖아요. 또 원하면 계속 해주고. 근데 언제까지 할지는 몰라요. 저도 아유 되게 하기 싫거든요, 요즘에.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교육도 뭐 교육이고 뭐고 진짜 큰 돈이 안 됩니다, 사실. 제가 예전에 그 단타를 좀 하고 할 때 돈이 좀 있을 때는 하루에도 수익 엄청나게 많이 냈는데, 요즘에는 이제 제 구독자분들도 많고 또 저를 믿고 따라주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하기 싫어도 해야 되고 그 책임감이 딸딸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처음에 몇 분 없을 때야 그냥 별 그 책임감이 없었는데 지금 한두 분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하기 싫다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네, 지금 그런 지금 위치에 와 있습니다. 뭐 하루아침에 그만둘 수 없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은퇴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그냥 몇 개월 후에라든가 1년 후에라든가 뭐 몇 월 달까지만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죠. 네, 하여튼 주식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워가면 됩니다. 배우면 평생 재테크로 활용할 수가 있고, 특히 노후에 네, 편하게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주식만큼 여러분들을 편하게 돈 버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모르니까 머리가 아프고 손실을 보고 하는 겁니다. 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 내일 또 아침에 뵙겠습니다. 아침에는 그 여러분들 마인드나 네, 그 종목은 그 오후에 그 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그 아침 방송은 여러분들 심리 다스리는 거, 네, 그런 방송, 네, 그런 방송을 위주로 하겠습니다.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